안녕하세요, 포이즈입니다. 오늘은 데드아이나 패스파인더 캐릭을 키우는 분들을 위한 일 랩부터 육십 랩까지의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서 가져와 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초보용 레인저 스타터 세팅은 레인저로 시작해서 데드아이나 패스파인더 어떤 빌드로 가셔도 엑트용 세팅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내용상으로는 액트가 끝날 때까지 사용할 수 있는 세팅으로 되어져 있지만 본인이 원한다면 액트 중간에 얼마든지 원하는 빌드로 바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레벨은 일 랩부터 육십 랩까지 기준으로 되어져 있지만 오늘 알려드린 세팅으로 팔십 랩까지는 무난하게 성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레벨에 준비한 빌드로 갈아타시면 되겠고요. 오늘 안내드린 내용이 초보용 스타터 세팅이다 보니까 최대한 저렴한 비용에 단순한 세팅으로 할 수 있도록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가 액트를 진행해보니까 액트 진행 과정에서 최소한 한 십액잘 정도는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안내드리는 모든 장비는 십액잘 이하로 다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사용하는 스킬도 두 개 이하로 단순한 구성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액트를 진행할 때부터 복잡한 스킬을 사용하면 좀 피곤하니까 최대한 단순한 스킬로 액트는 편안하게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처음 시작하시는 본캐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미 본캐가 있는 상태에서 부캐로 레인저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최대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위주로 설명해 드리겠지만 부캐 육성을 위한 여러가지 내용들도 이 안에 포함되어져 있으니까 부캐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뒤에서 설명해 드릴 필수 장비와 추천 장비를 미리 다 준비한 이후에 편하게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설명해 드리는 전체적인 내용은 크게 두 단계로 나눠집니다. 일 랩부터 이십칠 랩까지 사용하게 되는 번개 화살과 피뢰침 세팅이 첫 번째 단계고요. 이십팔 랩이 된 이후에 사용하게 되는 가스 화살과 폭풍 소환사 화살을 사용하는 세팅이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액트 일, 이, 여기는 액트 삼 이후라고 적어 놓았지만 본인 캐릭의 레벨 이십팔을 기준으로 잡으면 되기 때문에 이십팔 랩이 됐다면 바로 가스 화살 세팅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액트 초반에 사용하게 되는 스킬은 번개 화살과 피뢰침 스킬입니다. 해당 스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지금 보시는 엑셀표를 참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번개 화살 스킬 같은 경우에는 몹에게 쏘면 주변 두 명에게 광선이 발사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이 발사된 광선은 두 번 연쇄되면서 추가로 데미지를 주도록 되어져 있고요. 함께 사용하는 피뢰침 스킬 같은 경우에는 피뢰침 스킬을 사용하면 바닥에 피뢰침이 꽂히면서 일 차 폭발이 일어나도록 되어져 있고요. 이 피뢰침 근처에서 번개 화살을 쏘면 그 광선에 맞으면서 연쇄 폭발이 일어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개 화살과 피뢰침은 함께 사용하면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번개 화살과 피뢰침에 연결하는 보조잼 같은 경우에는 아래와 같이 연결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부분이 잡몹을 사냥할 때는 난사라는 보조잼을 번개 화살에 연결하면 좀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 보스전 사용 시에는 이 난사라는 보조잼을 피뢰침에 연결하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스급 몹을 잡을 때는 이 난사 보조잼을 아래 피뢰침과 이렇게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이 번개 화살과 피뢰침을 플레이하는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트 일 장 마을에서 나오자마자 번개 화살과 피뢰침 스킬을 사용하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번개 화살을 사용하면 앞으로 발사가 되고 피뢰침을 사용하면 아래쪽에 피뢰침이 이렇게 꽂히게 됩니다. 이 피뢰침 근처에서 번개 화살을 사용하면 적에게 더 높은 데미지를 줄 수가 있고요. 일반적인 사냥을 할 때는 난사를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쏘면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보스전 같은 경우에는 피뢰침 스킬을 먼저 사용해 주신 이후에 똑같이 이 번개 화살을 사용해 주시면 피뢰침 근처에서 더 높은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마을에서 나오자마자 보스를 잡는 장면인데도 불구하고 크게 딜이 부족하지 않고 보스를 쉽게 잡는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십팔 렙이 넘게 되면 이제 가스 화살과 폭풍 소환사를 사용하는 세팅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해당 세팅에 대한 자세한 내용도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엑셀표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시면 첫 번째는 번개 화살과 관련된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이십팔 렙 탭을 클릭하시면 가스 화살과 관련된 여러가지 세팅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가스 화살 스킬 같은 경우에는 화살을 발사하면 가스 구름이 생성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성된 가스 구름 근처에서 점화된 몹과 닿으면 가스가 폭발하면서 큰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수동으로 적에게 점화를 걸어줄 수도 있지만 찬란한 슬픔이란 투구를 사용해 주시면 주변에 있는 몹들에게 자동으로 점화를 걸어주기 때문에 우리는 가스 화살을 발사하는 것만으로도 폭발하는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 가스 화살 스킬을 사용할 때도 잡몹과 보스전에서 보조gem을 하나 교체해 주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중량이라는 보조gem을 넣어서 더 높은 데미지로 사냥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스전에선 마나가 부족한 경우들이 많아서 마지막에 영감이라는 보조gem을 넣으시면은 마나 사십육 소모되는 부분을 마나 삼십삼까지 줄일 수가 있어서 더 편하게 사냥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엑트용 가스 화살을 세팅한 상태에서 잡몹 사냥을 하는 부분 예시 화면 보여드리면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액트가 끝난 이후에 바로 아틀라스로 들어와서 일 티어를 사냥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딜적인 부분도 큰 부족함이 없고 가스 화살의 폭발이 꽤 넓은 범위이기 때문에 사냥하는데도 꽤 시원시원하게 사냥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추가 폭발이 일어나는 부분들은 신발 효과로 인해서 추가로 생성된 가스가 폭발하는 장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장면은 대부분의 활빌드에서 좀 어려움을 겪는 보스전 예시 화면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잔혹 삼 장에서 마지막 보스인 도리아니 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캐릭 같은 경우에는 액트가 끝나고 기본적인 세팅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액트 보스를 다시 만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스 화살을 굉장히 여러 발을 발사하기 때문에 꽤 높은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고 지금처럼 그로기도 쉽게 쌓을 수가 있습니다. 그로기 상태에서는 빠른 공속을 통해서 빠르게 딜을 넣어줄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덩치가 큰 보스일수록 가스 화살의 데미지가 중복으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더 높은 딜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빠른 공속 세팅을 해 놓았고 가끔 원소에 따라서 이렇게 동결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동결과 그로기를 연달아 이어, 이어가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보스를 잡아서 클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사용하면 좋은 아이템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필수 아이템이 두 가지가 있고 나머지 추천 아이템은 상황에 따라서 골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필수 아이템은 찬란한 슬픔이라는 투구입니다. 아까 앞에서 얘기해드렸던 점화를 걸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투구로 가격은 일 액짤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일 액짤을 먹으면 일단 이 투구 먼저 구매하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투구는 십육 레벨부터 사용할 수가 있고 본격적인 역할은 이십팔 렙에 가스 화살로 넘어간 이후의 역할이 있겠지만 십육 레벨에 바로 사용해 주셔도 주변에 점화를 걸어서 패시브 노드 효과로 인해서 딜 상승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필수 아이템은 죽음의 하프라는 활입니다. 이 죽음의 하프 활 같은 경우에는 기본 옵션으로 화살 한 개가 추가가 되어져 있고 고유 옵션으로 화살 세 개가 추가되면서 총 네 개의 투사체를 추가로 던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가스 화살 한 발에다가 플러스 사 돼서 가스 화살 다섯 발을 한 번에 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고요. 기본 데미지는 굉장히 낮게 되어져 있지만 화살 수가 많기 때문에 이 죽음의 하프 활 하나로 액트를 모두 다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하프활도 가격은 일 액짤로 되어져 있고요. 이 죽음의 하프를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도록 링크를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죽음의 하프 활을 구매하셨다면 이 활은 액트 끝날 때까지 보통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가능한 구멍 두 개를 뚫어준 이후에 냉기나 물리, 화염 어떤 룬이든 두 개를 넣어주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설명해 드릴 부분은 부캐용 추천 장비들입니다. 이 추천 장비는 일에서 이십칠 렙 세팅이 하나 있고 이십팔 렙 이후부터 사용하면 좋은 장비들이 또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해당 내용들은 인게임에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반지 같은 경우에는 일 렙부터 사용할 수 있는 검은 심장 반지를 양쪽에 껴주시면은 물리 피해와 카오스 피해를 초반부터 얻어서 높은 딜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갑옷 같은 경우에는 여우 그림자 갑옷을 사용해주시면 초반부터 이동속도와 높은 회피 수치로 인해서 생존을 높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목걸이는 이그니 페리스라는 목걸이를 사용해주시면 생명력 회복을 높게 가져갈 수 있어서 생존에 좀 더 도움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장화 같은 경우에는 일 렙에는 빛나는 발걸음을 써주시고 십사 렙 이후부터는 시신걸음 장화를 사용해주시면 부패 스킬로 인해서 더 편안하게 사냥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장갑은 야른 그레이프라는 장갑을 추천해드리고요. 화살통 같은 경우에는 팔 렙부터 검은 성광 화살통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무기 같은 경우에는 상점표 무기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상점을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리피해 옵션이 붙어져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해당 물리피해가 붙어져 있는 활을 구매하신 이후에 확장의 오브를 발라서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효한 옵션 두 개가 붙어져 있는 무기를 구하셨다면 여기에 소켓 두 개를 뚫어서 해당 룬을 넣어주시면 더 높은 데미지를 쉽게 뽑을 수가 있습니다.
이십팔 렙부터 사용하면 좋은 부캐용 추천 장비는 아래와 같습니다. 당연히 무기는 이제 죽음의 하프 무기를 꼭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나머지 장비 중에서 가장 중요한 장비는 화살통하고 장갑, 반지 두 개를 얼마나 세팅해 주느냐에 따라서 액트를 진행하는 난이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적당한 옵션 두 개 붙어져 있는 반지나 장갑, 화살통을 일 액짜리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적당한 옵션을 화살통과 장갑, 반지 두 개 붙이는 것만으로도 액트는 정말 쉽게 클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자본의 여유가 좀 더 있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접두나 전미가 비어져 있는 아이템을 구매한 이후에 여기에다 액자를 발라주시면 접두나 전미 자리에 더 유용한 옵션을 이렇게 붙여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장비는 춤추는 신기루라는 갑옷을 일 액짜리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갑옷 같은 경우에는 회피가 높은 빌드가 사용할 경우에는 피해 이십 퍼센트 감폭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서 생존에 큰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갑옷에서 우리는 에너지 보호막 수치를 어느 정도 얻을 수가 있고요. 갑옷에서 얻은 에너지 보호막 수치는 으스스한 연애 효과로 인해서 두 배 적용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패시브 세팅입니다. 패시브 세팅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 링크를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패시브 노드의 특징은 상태 이상을 활용한 노드들에 어느 정도 투자를 해주었습니다. 우리는 늘 점화가 걸린 적들을 상대하기 때문에 점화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데미지가 늘어날 수 있는 여러가지 노드들에 투자를 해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공격속도 노드에도 많이 투자를 해주었습니다. 초반에는 치명타 노드가 효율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빠른 공속 세팅으로 인해서 보스 딜을 높게 뽑을 수 있는 세팅을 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인게임에서 패시브 한번 보여드리면 초반에는 투사체와 공속 관련 세팅을 해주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을 보시면 원소 상태 이상이 유발된 적에게 명중 피해를 높여준다든지 여기서도 원소 상태 이상, 이 아래쪽에서도 원소 상태 이상이 걸린 적에게 더 높은 피해를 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보통 가까운 데서 적을 때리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가까운 적들에게 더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노드들에도 투자를 해주었고요. 기타 여러가지 공격 속도가 높아지는 노드들에도 투자를 해주어서 꽤 빠른 공격 속도로 보스를 좀 더 쉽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데드아이를 키우신다면 아래쪽에 순풍 노드를 먼저 찍어주시면 빠른 이속과 공속 그리고 데미지 감소 효과까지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이 게임을 정말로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한 캐릭 생성과 극초반 세팅에 대한 영상을 짧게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캐릭을 생성할 때 스탠다드와 하드코어 중에 고르시게 될 텐데 하드코어는 한번 죽으면 캐릭이 삭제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스탠다드로 골라서 솔로 모드를 체크하지 않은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엔 직업을 고르면 되는데 가운데 하얀색 티셔츠를 입고 있는 여자 캐릭이 레인저니까 해당 캐릭을 골라서 이름을 쓰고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Ranger! An outcast, lurking among the shadows of the Trees like an animal.
이렇게 시작하게 되면 여러분은 해변에서 시작하게 될 겁니다. 마우스와 더블유에이에스디 방식 둘 중에 하나를 고르게 되는데 이거는 편한 방법 아무거나 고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앞으로 오시면 어떤 엔피씨에게 말을 걸게 되고 여기서 우리는 첫 번째 무기인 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활을 얻게 되면은 바로 내 아이템 무기칸에 장착해 주시면 되겠고요. 장착한 이후에는 활로 기본적인 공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더 진행하게 되면 상자에서 이번에 화살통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화살통도 동일하게 보조 무기 칸에다가 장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진행하시면 상자에서 번개 화살이라는 스킬을 처음 얻게 되는데 이 스킬을 마우스 오른쪽 누른 다음에 스킬 칸에 장착해 주시고 사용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평타는 사용하지 않고 이 번개 화살을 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마을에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보스가 등장을 하는데 난이도는 높지 않으니까 움직이면서 번개 화살로 천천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보스를 잡고 나온 아이템을 모두 드신 이후에 마을로 들어와 주시면 되겠고요. 들어와 주신 다음에 엔피씨에게 말을 걸면 첫 번째 미가공 스킬젬을 얻게 됩니다. 앞으로 계속 얻게 될 이 미가공 스킬젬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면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여러가지 스킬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첫 번째로 고를 스킬은 앞에서 설명해드렸던 이 피뢰침 스킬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스킬도 마우스 오른쪽 누른 다음에 장착을 해주시고 본인이 사용하기 편한 칸에다 세팅을 해주신 이후에 앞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잡몹은 번개화살로 잡아주시고 보스전에서는 피뢰침을 꽂은 이후에 다시 번개화살을 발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데드아이나 패스파인더 어떤 빌드를 키우든 간에 일 랩부터 육십 랩까지는 오늘 설명해드린 내용만 하셔도 편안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 중 궁금한 점 있다면 영상 하단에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